일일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관심과 후원으로 이 영상이 지속적으로 방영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리고요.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매일매일만큼이나 우리들의 영적인 성장도 계속되기를 또한 소망해 봅니다. 그동안 우리는 에스겔서를 함께 묵상했는데요. 오늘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사람들은 개국 이래로 한국이 지금처럼 잘 살던 때가 있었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역사를 살펴보면 비극적인 시대도 있었죠. 특별히 구한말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청일전쟁, 러인전쟁 등으로 말미암아 한반도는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강제징용으로 일본에 끌려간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에스겔이 살던 시대의 상황이 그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은 비씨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지 오 년째 되던 비씨 오백구십이 년경부터 약 이십이 년 동안 예언 사역을 했던 사독 가문 출신의 제사장입니다. 에스겔을 포함하여 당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어떤 생각, 어떤 고민, 어떤 궁금함이 있었을까요? 그 답들을 하나하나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라가 혼란스럽고 망해가는 것도 서글픈 일이지만 그 중에 어떤 이들이 고향 땅에서 살지 못하고 이역만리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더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일까 하는 생각들도 있었겠죠. 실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동질감을 갖기보다는 너희들의 죄가 많아서 먼저 끌려간다라고 조롱하기까지 했으니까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포로로 끌려온 것이야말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망해서 최악으로 몰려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간섭하여 구해내신 것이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답변입니다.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와 예언할 때 유대 땅은 아직 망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유다의 운명이 어찌 될 것인가 관심사였는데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유대 땅과 예루살렘이 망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었습니다. 남부럽지 않은 전성시대도 있었죠. 다윗과 솔로몬 때입니다. 하지만 그런 번영의 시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둘로 나뉘어졌습니다. 혼란이 찾아왔습니다. 주변 정세도 이스라엘에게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앗수르 제국의 등장, 이어서 바벨론 제국의 등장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운명을 백척간두로 몰아넣었죠. 원인은 무엇일까요? 정치적인 이유, 군사적인 이유, 외교적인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주신 답은 분명합니다. 남유다가 다윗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위정자들은 백성들을 섬기기보다는 착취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타락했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외세에 의존하여 위기를 극복하려고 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판단 미스였고 영적으로는 큰 실수였습니다. 여호와를 잊어버렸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기로 하셨고 그 심판의 결과가 지금 유다가 겪고 있는 고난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다만이 아닙니다. 유다의 주변 나라들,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두로, 시돈, 이집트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에 처하게 될 터인데 그렇게 되는 가장 큰 이유로 우상숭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상숭배를 단지 점치는 것이나 해와 달을 숭배하는 것쯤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쏟는 것, 의지하는 것 모두 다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가장 싫어하시죠. 심판하십니다. 심판의 도구가 된 것이 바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바벨론도 선한 것은 아니지만 악으로 악을 다스린다는 말이 있죠. 바벨론을 사용하여 그들의 영적 어리석음과 죄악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그 시대 하나님의 통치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정결의 시간을 갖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잘못을 깨닫게 하고 역사를 주관하고 심판하시는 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되는 기간, 이것이 포로됨의 기간이라는 것이죠. 포로로 끌려왔다는 것을 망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죽은 목숨이나 매한가지겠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탄생을 위한 준비의 과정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포로됨의 경험을 통하여 그들이 의지했던 그 어떤 것도 그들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어떤 우상도 이집트와 같은 제국의 힘도 그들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 그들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래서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 오직 여호와만이 참된 신이심을 알기를 원하시는데 포로됨의 기간을 통하여 그것을 깨닫게 될 거라는 뜻입니다. 아니라 하십니다. 잠시 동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은 포로된 자들의 모임 속에 성소가 되겠다 약속하십니다. 여호와 임재의 영광을 에스겔에게 체험하기도 하셨죠. 잠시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은 흩었던 자들을 다시 모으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마른 뼈 환상의 장면은 완전히 죽어 희망이 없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어떻게 새로운 시작이 일어날 것인지를 보여주는 확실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롭게 거듭난 존재로 모아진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모으십니다. 그리고 새 출발을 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비전과 환상도 보여주십니다. 새롭게 지어질 성전의 모습도 가르쳐 주셨고요. 새로운 땅 분배, 새로운 성읍의 모습도 보여주십니다. 성전은 그 나라의 중심부에 자리하죠. 하나님의 집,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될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더불어 성읍도 보여주십니다. 거룩한 백성들의 도시, 그 도시의 이름은 여호와 삼마입니다. 여호와께서 거기 거하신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을 떠나지 않으실 거라는 것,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죠.
에스겔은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들을 이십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에 걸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그 백성들에게 전하여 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포로들, 그 마음 가운데 어떤 반응이 일어났을까요? 이해되지 않았던 자신들의 불행한 처지가 올바르게 해석되지 않았을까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다시 희망을 꿈꾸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다시 회복될 영광스러운 땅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견뎌낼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 시대에 에스겔을 묵상하는 자들이 본서를 통하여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고난을 피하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어떤 고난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될 고난이기도 합니다. 고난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완전히 깨어지고 새롭게 빚어져야 합니다. 이제까지 주인 삼았던 그 어떤 것도 의지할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사실도 깨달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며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완성하신다는 신앙 고백이 터져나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거듭난 인생, 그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고난을 주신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 고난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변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걱정 대신 비전을 품어야 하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고 계십니까? 아니면 동쪽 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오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